삼 번 카드 고르신 분들, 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, 만약에 만나는 분이 있으시다 하면 네, 뭐 현실적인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다. 두 분 중에 한 분이 뭔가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뭐 실, 실직을 하셨을 수도 있고, 음, 실직을 하셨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뭔가 집안에 큰 일이 생겨서 큰 돈이 들어갔을 수도 있고, 뭔가 지출이 되게 두 분 중에 한 분이 되게 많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, 어, 그냥 연인 사이에도 그런 연인 있잖아요. 내가 너무 경제적으로 어려워. 그런데도 그냥 그건 너 사정이고 나랑은 상관없어. 이런 연인이 있는 반면 이분들은 제가 볼 때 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, 어, 그런 지출에 관한 거라든지 금전적인 거를 함께 공유하시는 연인일 확률이 많아요. 음, 네, 익숙한 연인이죠. 오래된 연인, 편안한 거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공유할, 그럴 아마 연인이시라면 좀 그런 깊은 관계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분들은, 어, 구월 달에는 좀 그런 문제로 인해서 서로 조금 어렵거나 힘들 수는 있는데 애정의 깊이는 깊어서 크게 그런 어려운 현실 상황들이 문제되지는 않아요. 문제되지는 않고, 그리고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연인이 있으시다 그러면 소통 잘 돼요. 소통 잘 되고 구월에는 의심하는 일이 생길 수 있겠다. 내 남자친구를 의심하는 일은 생길 수 있겠지만 그분은 음, 뭐 그 지금 이분들도 애정 상태 되게 좋죠. 다 뭐 똑같이 나왔어요. 지금 남자분하고 여자분하고. 그래서 이분들도 마찬가지로, 어, 애정의 깊이가 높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의심스럽다 그러면 그거는 남자분이 뭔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나에게 만약에 내 문제가 다섯 가지야. 그러면 다섯 가지를 다 네 가지를 공유하면 내 여자친구도 너무 힘들 것 같아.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가 두 개, 세 개밖에 공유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면 조금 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이 미심적일 수 있겠죠. 왜냐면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하기 때문에. 우리는 모든 걸 다 나눠야 되는데, 컵 투 모든 걸 나눠야 되는데 왜 너 자꾸 딴짓해?
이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. 하지만 그분은 지금 완성의 수기 때문에 이 사람 변동할까요? 변동이 없어요. 변동이 없어서, 그리고 소통의 카드죠. 그래서 조금 만약에 대화를 좀 한다 하시면은 대화 돼요. 대화 되기 때문에 음, 금방 그거는 내 오해일 뿐이다. 뭐 분명히 이렇게로 진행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경솔한 면 있죠. 소드기 때문에 말로 되게 말 먼저 먼저 이렇게 좀 상처되게 나갈 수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뭐 좀 심하게 말할 수 있겠죠. 하지만 남자분은 그래도 대화할 마음이 있고 대화가 통하기 때문에 그런 오해가 있다, 그런 생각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음, 네, 뭐 충분히 이렇게 대화로 오해 정도는 푸실 수 있고, 그리고 굳이 이 남자분이 내가 하셨, 내가 했던 그런 의심대로, 의심 많아요. 지금 팬킹이잖아요. 팬킹이 제일 의심 많죠. 왕 중에서도. 그러니까 되게 신분도 가장 높은데 거기에 의심도 가장 많아요. 그러시니까 이거는 혼자 뭐 막 그런 걸로 이렇게 짜증 낸다기보다는 음, 좀 그런 오해 정도는 있긴 하겠지만 그런 게 그 사실로, 현실로 다가오지는 않겠다. 그리고 이성이 만약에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, 남자분이라면은, 남자분들, 남자분이시면은 이성운은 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여자운이 없어요. 왜냐면 지금, 어, 이성이 있는 남자분도 그렇지만 이성이 없는 남자분들도 현실 상황이 좋지 않아요. 공부하고 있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여자한테 연애하면 돈 들죠. 돈 쓸 수가 없어요. 그러면, 어, 내가 정말 되게 좋은 여자가 생겨. 그래도, 음, 지금 감정적으로 봤을 때도 그 여자한테 마음을 줄 준비가 됐나요? 없죠. 어설프죠. 지금. 검시종이기 때문에 칼 어디다 막 어떻게 휘두를지 몰라요. 아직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 여자를 만나도 내가 여유가 없는데 어떻게 그 여자한테 온 마음을 전달할 수 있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삼 번 카드 고르신 남자분들은 아직 여자 만날 준비가 안 되었고, 여자를 만나더라도 그 여자도 만족하지 못하고 나도, 나도 내가 얼마를 써. 그러면 그게 아깝고, 그리고 얘한테 만약에 천 원이야. 그러면은 오백 원 써도 안 아까워야 되는데 오백 원 써도 아깝고 삼백, 삼백 원을 써도 계산을 하게 돼요. 구월 달에는. 그렇기 때문에, 어, 내가 또 경제적으로도 넉넉하지 않아요. 넉넉하지 않고 큰 돈도 없기 때문에 마음이 앞서도 마음이 앞서도 이게 또 현실적인 거를 그 생각 안 할 순 없잖아요. 그러시니까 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이성이 들어와도, 이성은 들어오죠. 들어오는데 이성은 들어와요. 그래도 그게 성사되기가 어렵겠다. 그거는 왜? 내 문제. 지금. 내 현실적인 문제. 어, 삼 번 카드 고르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성운이 있어요. 만남의 기회도 있다. 놀러도 많이 다니겠다. 놀기 좋아하죠, 마법사도. 음, 그래서 좋은 남자를 만나겠냐 싶으면 감정은 통하겠네요. 그리고 내가 좀 어려워도 나랑 조금 의지할 마음이 있어. 네, 라고 보여지고, 삼 번 카드 고르신 여자분들 만약에 남자를 만났다. 그러면 그 남자와 조금 뭐 알게 모르게 헤어지기도 쉽지 않겠다. 그리고 이 남자가 조금 남자분이 아니라 여자분이 그렇겠구나. 여자분이, 여자분도 좀 활발하고 그리고 재능도 많고 시간도 많고 돈도 많고 어, 인기도 많아요. 그래서 음, 만약에 남자를 만난다. 그러면 내가 선택하겠죠. 내가 만, 내가 만나고 싶으면 만날 수 있다. 내가 선택하겠다. 놀 기회가 많다. 구월 달에는. 이성의 기회도 많겠다. 그럼 그 남자는 괜찮을 남자일까? 팁카드로 한번 볼게요. 아, 괜찮다. 네. 네, 여자분이 마법사 여자분이기 때문에 남자분도 음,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아, 나 저 남자 만나고 싶어 이럴 만한 남자 만날 수 있겠다. 만남의 기간도 완성수니까 길어질 수 있겠다. 그러면 이성운은 괜찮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음, 따진다, 계산한다 하면은 그거는 삼 번 분들이 좀 더 많이 따져서 만나겠네요. 따지고 만났으니까 또 헤어지지 못하겠죠? 음, 네. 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, 어, 구월 달에 좋은 남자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삼 번 카드 고르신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.
제가 해드린 리딩은 여기까지고요. 구월 달에는 팔월 달에 좀 외로우셨다면 구월 달에는 카드 결과에 관계없이 좋은 분 만나셔서 이제 곧 가을이니까요. 막 단풍놀이도 가고 막 그럴 수 있는 좋은 인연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